세인트루이스 아일랜더스 트레이드부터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이거는 이제 뭐 일월 말에 있었죠. 이제 요거기는 한데 이제 그때 이제 또 여러 가지가 <laughs> 한 방에 겹치면서 조금 이제 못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이 관련 팬분들께 좀 죄송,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어쨌든 이제 다루는 게 좀 좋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예, 결국 이제 페루노비치 선수 이제 요거는 이제 트레이드가 되게 될 거고, 이제 그 이제 트레이드를 단행한 이유라든가 이제 그런 부분 한번 확인을 해 보시죠. 블루스는 뭐 이천이십육 년 오 라운드 지명권을 받아왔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페루노비치를 이제 좀 놔주는 이제 그런 느낌이라고 바라보시는 게 타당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사실은 이제 블루스에서 이제 좀 길게 좀 키워야 돼, 잘 키워야 되는 자원이기도 했고, 어, 어떻게 보면은 뭐 그런 잠재 능력도 사실 좀 드문드문 보여준 적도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좀 페루노비치가 확실하게 좀 정착을 하는 그런 그림을 뭐 한 이 년 전부터 사실 이게 됐어야 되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을 기대를 했는데 기대만큼은 이제 그렇게 잘 풀리지는 않았었죠. 이제 그래서 이제 결국은 좀 내보내는 그런 느낌이다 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처럼 정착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보시면 이제 뭐 지난 시즌도 오십사 경기에서 십칠 어시스트 올리는 그런 그림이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 스물일곱 경기 출장에서 이 골 육 어시스트이기 때문에 뭔가 이제 좀처럼 이렇게 팍 한, 한 단계 더 깨면서 이렇게 한 단계 이렇게 빵 더 깨면서 올라가는 거, 이제 그런 게 좀 없어요. 지금 보니까 아, 페루노비치가 이제 그런 부분에 좀 정체가 됐다라고 느껴졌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사드 선수를 이제 방출을 하면서도 이제 그 어, 이야기가 나, 지엠의 이야기가 나왔던 게 뭐냐면은 뭐 이제 그동안 이렇게 이제 좀 전력을 유지하고 이랬었는데 뭐 잘 안 됐기 때문에 좀 다음으로 넘어가 보는 이제 그런 느낌. 이것도 이제 저 제가 봤을 때는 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뭐 마음 같아서는 페루노비치를 이제 조금 더 이제 확실하게 쓰고 확실한 카드를 당연히 정착시키면 제일 좋기는 한데 그게 이제 뭐 기회를 주고 이래도 좀 잘 안 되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부터 이제 좀 아쉬운 느낌이 좀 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시즌 시작하기 전부터 사실은 크루그가 올해는 이제 부상으로 이탈을 해가지고 시즌 아웃이 확정이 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 물론 이제 크루그 정도의 임팩트까지는 기대를 하는 건 좀 욕심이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제 공격적으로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이 누구나 페루노비치 선수의 이런 경기력을 생각을 해보면은 크루그의 이탈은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선수한테 좀 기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이제 근데 어떻게 보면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결과를 내는데 실패를 하는 그림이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런 이 트레이드를 하는 이제 이런 결과까지 끝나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황을 악화시키는 요인이 결국은 예, 캠 파울러도 도중에 영입을 했죠, 그죠? 음, 도중에 이제 파울러 선수를 영입을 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베테랑 이제 이 자원을 또 추가를 하는 그런 움직임도 세인트루이스가 있었고, 라이언 수터 선수, 어떻게 보면 수터 선수 올해 이제 에, 이 댈러스에서 넘어와 가지고 buyout 된 이후에 이제 뭐 일 년 계약한 거죠, 이번에. 이제 그런 식으로 넘어와 가지고 사실 수터가 이게 참 어, 그 댈러스에서도 좀 경기력이 좀 왔다 갔다 하고, 이 뭐냐 좀 발도 느려지고 이래가지고 좀 안 좋은 점이 많아가지고 뭐 블루스에서 얼마나 잘할런가 했었는데 굉장히 뭐 몽고메리 감독도 그렇고 좀 이제 중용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그림이 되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더 이제 뭐 이 페루노비치 선수의 설 자리, 왜냐면 수-, 수터 같은 경우에도 오래 들어온 선수고, 그리고 물론 이제 명성치는 뭐 비할 바가 안 되지만은, 그리고 이제 파울러 같은 경우도 시즌 도중에 영입이 되고 잃어버리니까 점점 이제 자리가 없어지지 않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보시면은 수터 선수보다도 기용이 덜 되고 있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이제 뭐 수터 선수 지금 이제 경기당 이십 분 사, 거의 뭐 이십일 분 가까이 뛰고 있는데, 뭐 페루노비치는 뭐 십사 분, 예, 삼십 초 이제 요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런 그림을 보시더라도 전혀 이제 중용이 되지 않고 있고, 물론 이제 기회를 안 줬다라고 볼 수는 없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이걸 제대로 못 잡은 거죠. 페루노비치가 뭐 잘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뭐 캠 파울러도 영입을 하지 않았을 가능성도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만은, 뭐 그런 느낌의 저 경기력이 전혀 나오지 않았으니까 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브로베리도 들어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끝이면 또 그래도 <laughs> 좀 괜찮은데, 아, 브로베리도 올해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브로베리가 이제 지금 들어오자마자 뭐 삼 골 십이 어시스트, 물론 이제 시즌 초반에 그런 느낌의 페이스까지를 유지를 하지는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브로베리가 꽤 중용이 되고 있거든요. 이십 분 이상 뛰고 있고. 근데 페루노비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경기 숫자 같은 부분도 그렇고 뭐 그냥 일 차적인 공격에서의 그런 이제 생산력 자체도 상당히 떨어지는 모습, 뭐 이제 뭐 기용 같은 부분도 마찬가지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측정치라도 좀 잘 나오면, 그죠? 음. 그러니까 페루노비치가 브로베리보다 그래도 이제 좀 이제 숫자는 좀 덜 찍혀도 측정치라도 잘 나오면은 야 그래도 이제 이 한 자리를 좀 이제 조금 더 기대를 해볼까 이럴 수가 있는데 측정치도 안 좋아요. 이러면 이제 할 말이 없어지는 거죠, 그죠? 음. 아, 스케이팅 top speed도 지금 바라보시면은 이제 뭐 일 점 오 킬로미터 이상 차이가 나고, 슈팅에서도 이제 top speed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십사 킬로미터 이상 이제 이런 느낌으로 차이가 나는 그림이기 때문에 측정치까지도 제대로 찍히지 않고 있다. 이런 그림들을 모두 살펴보시더라도 사실 이제 페루노비치의 좀 기대를, 어, 계속 이제 얘를 좀 붙들고 있는 거는 좀, 어, 의미, 의미가 좀 없다라고 판단한 것 같아요. 세인트루이스 입장에서는. 음. 그러니까 결론은 이제 이 올해 들어온 이제 베테랑 수터 같은 자원들도 굉장히 잘하고 있고, 이 시즌 중간에 캠 파울러도 영입을 했고, 예, 마찬가지로 시즌 이제 영입을 했었던 브로베리까지도 잘하고 있으니까 결국 이제 뭐 설 자리가 없어졌다. 그 과정에서, 어, 트레이드를 했다라고 이제 보셔도 크게는 무리가 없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일랜더스는 어쨌든 페루노비치를 영입을 했습니다. 어, 이 선수 그냥 이제 바로 데리고 오는 그림이었고요. 아까 보셨겠지만 이천이십육 년 오 라운드였었죠. 뭐 그렇게 이제 크게 이제 소비를 하지 않으면서 자원을 데려왔는데, 이 선수는 뭐 이제 뭐 좀 늦게 설명을 드리지만은 올해 이제 스물여섯 살이고, 어, 백칠십팔에 칠십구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뭐 굉장히 undersize 성향의 수비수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공격수라고 해도 백칠십팔에 칠십구라고 하면 사이즈에서 그렇게 이점이 있다라고 말, 말, 당연히 사이즈 이점이 챙길 수가 없죠, 그죠?
아, 근데 이제 수비수에서 이제 또 이 키라고 하면은, 물론 이제 수비수에서 뭐 잘한 선수들이 이제 작은 선수들이 많기는 하지만, 이제 그 선수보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일, 이 인치는 더 작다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이런 과정에서 이제 굉장히 undersize 상의 선수이고, 이천십팔 년 이 라운드 사십오 순위로 세인트루이스에 지명이 됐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까 보셨겠지만 올해 이제 육 포인트에 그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해도 이 선수는 퍽을 가진 상황에서 굉장히 자신감 있는 플레이가 돋보입니다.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본인이 자신감 있게 퍽을 옮기는 부분이라든가, 일종의 이제 슈팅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그렇게 나쁘진 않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또 공격에서 기여를 할 수 있는 툴이 크고요. 스케이팅 또 이제 굉장히 이제 부드럽고 빠르고, 그리고 이제 아, 시야, 패싱 능력, 이제 이런 부분에서의 공격 조율 능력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파워플레이 상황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도 기여가 가능한 자원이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결국 이제 문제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로 이제 다가오는 이 수비에서의 허점. 아, 이 선수도 이제 뭐 수비에서의 그렇게 강점을 가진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이런 과정에서의 문제점이 있다. 그래서 이제 공격형 수비수로서의 이런 이제 좀 재능이라든가 이 뭐 이 선수가 가진 툴도 그렇고, 예, 공격형 수비수로서의 그런 가능성 자체는 사실 이 선수가, 아, 가지고는 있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입 목적은 사실 디엔젤로 때랑 똑같아요. 그냥 똑같습니다. 그냥 퍽 운반 플러스 공격 지원 카드. 사실 토니 디엔젤로 같은 경우에서도 확실히 공격에서의 이런 이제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이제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영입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페루노비치도 마찬가지로 퍽 운반 플러스 공격에서의 지원 카드로서, 어, 영입을 했다라고 바라보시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어, 지금 이제 아일랜더스 수비진 부상 상황도 꽤 큰 상황이에요. 이제 마이크 라일리 선수가 지금 심장, 어, 수술을 받아가지고 이제 장기 부상자입니다. 올 시즌 이제 뭐 복귀가 힘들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노아 돕슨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꽤 길게 결장이 하반신경 부상으로 좀 이제 복귀가 아주 다가와 있고 이제 그런 그림은 아닙니다. Week to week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 예, 이제 일단은 어쨌든, 어, 꽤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는 이야기고요. 라이언 필록 선수 같은 경우에는 상반신 부상으로 아이알에 등재가 된 상황입니다. 지난 캐롤라이나전이었죠. 이제 그 뭐냐, 어, 오프닝 시프트에서 바로 이제 부상을 당하게 되면서, 어, 디엔젤로 선수 데뷔전에서 <laughs> 이제 그 경기에서 이제 이 십오 초 만에 부상을 당하게 되면서 그 이제 이 부상 어떻게 될까 좀 궁금했었는데 결국 이제 이 선수 다시 이제 아이알에 올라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이 수비진에서의 또 이제 주축 자원들이 또 부상자가 많이 발생을 했다라는 것도 지금 페루노비치의 이제 영입의 이유가 되는데, 그래도 이제 더욱 치명적인 점은 라일리라든가 돕슨 같이 퍽 운반을 해주고 공격적으로 기여를 해줄 수 있는 자원들이 지금 이제 이탈을 했다라는 게 이게 결국은 이제 페루노비치를 영입한 이유라고 바라보시면 좋습니다. 어, 당연히 이제 뭐 필록의 이제 역할은 기대를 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이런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페루노비치랑 이제 이를 영입을 하고 이후에 또 이제 아담 보크비스트 선수 이제 플로리다에서 이 waiver 공시가 되게 됐는데 이 선수도 그냥 이제 바로 딱 데려오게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이제 퍽 운반 옵션이라든가 그리고 공격 지원 옵션 같은 부분을 뭐 보크비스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공격적으로 이제 기회를 할 수 있는 자원이거든요. 이제 이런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은 좀 공격적인 카드, 퍽 운반 카드 이렇게 이제 여러 장 이렇게 좀 확보를 해보고 옵션을 이제 찾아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많은 자원을 영입을 하긴 했는데 실질적인 리스크는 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디엔젤로 같은 경우에도 뭐 칠십칠만 달러고 보크비스트 같은 경우에도 올해 어떻게 보면 본인을 증명하는 느낌으로서의 이 플로리다랑 계약을 했기 때문에 이 선수 거의 이제 뭐 미니멈 수준의 계약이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뭐 아일랜더스가 이번에 페루노비치 영입을 하는데도 오 라운드 지명권 밖에 이제 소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그림을 살펴보시더라도 지금 아일랜더스가 솔직히 이렇게 이런 좀 공격으로 풀어줄 수 있는 이런 자원들을 영입을 했지만 실질적인 리스크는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맞지 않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루노비치 이제 중간에 이제 피지컬 이 부분에 이제 좀 약점이 있고 수비적인 플레이를 잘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행히 아일랜더스에서는 이 선수의 보조를 해줄 만한 자원은 많아요. 사실 돕슨 선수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꽤 큰 편이고요. 그리고 펠릭, 퓰록, 어, 뭐 백구십팔, 백구십일, 백팔십팔, 뭐 그리고 그리고 체격 조건이 상당히 좋죠. 퓰록 같은 경우에는 그죠. 그리고 이제 메이필드 같은 경우에도 백구십오, 백 킬로그램, 뭐 이제 또 거친 플레이라든가 피지컬 플레이 이런 거 굉장히 잘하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페루노비치 선수의 보완을 해줄 만한 이 피지컬이라든가 수비에서의 약점을 보완을 해줄 만한 자원은 다행히 아일랜더스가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다. 이런 부분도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어, 영입을 한 이유라고 하나, 하나의 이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실제로 이제 출전했었던 세 경기, 예, 페루노비치가 이제 출전했었던 경기에서는 펠릭 선수와 조합, 조합을 짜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뭐 마찬가지 이제 이런 생각을 뭐 아일랜더스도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근데 아일랜더스가 올 시즌 뭐 돕슨 선수가 시즌 아웃이 된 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풀 전력을 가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아니, 물론 이제 이 지금 이 지금은 이제 좀 수비진에서 유동성이 생긴 상황이잖아요. 이제 뭐 돕슨도 부, 부상이고 그죠? 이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여러 조합을 테스트를 해보고 만약 그 테스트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또 굉장히 괜찮은 조합을 찾으면 이제 요걸 유지할 가능성도 솔직히 있기는 하지만 그냥 일반적인 느낌에서의 그동안 좋았었던 그런 이제 조합을 그냥 부활을 시켜가지고 이제 조합을 쓴다라고 하면은 로마노프, 돕슨, 그리고 이제 펠릭 퓰록, 그리고 이제 메이필드의 한 자리가 누가 될지가 결국은 요 자리를 놓고 제가 봤을 땐 저 세 명이 싸우고 그리고 플러스 촐로스키 선수까지 이렇게 이제 좀 경쟁 구도가 들어가지 않을까. 왜냐면 라일리는 사실은 올해 예, 지금 이제 심장 수술 뭐 이런 느낌으로 가면 제가 봤을 때 올 시즌 좀 이제 복귀는 어려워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그림으로 바라봤을 때는 요 한 자리를 결국은 누구로 채울까? 이제 그 요 한 자리를 결국 이제 페루노비치, 디엔젤로, 그리고 이제 예, 보크비스트, 이 촐로스키 뭐 이런 선수들이 다 경쟁을 하게 되는 그런 구도가 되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네 명의 선수가 모두 이제 좀 공격적으로 힘을 써줄 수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메이필드의 파트너로서는 솔직히 나쁘지는 않다라고 개인적으로 바라보고는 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의 들어온 이후의 경기력이라든가 이런 걸 바라보면은 디엔젤로가 제일 유리하긴 해요. 이제 요 이제 마지막 한 자리를 디엔젤로가 차지하기 제일 유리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페루노비치는 이제 또 이제 스피드에서 이제 워낙 이제 강점이 있고, 그리고 보크비스트 같은 경우에는 오른손잡이 이제 수비수에다가 이 선수가 어쨌든 공격에서의 좀 이제 좀 창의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좋은 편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스틱 핸들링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좋은 평가를 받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이제 또 본인의 넓은 시야라든가 공격에서 창의성을 살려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이제 플레이를 잘 해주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저마다의 강점이 조금씩 다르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진짜 이 마지막 한 자리, 진짜 탑 식스 마지막 한 자리를 최종적으로는 이 세 명이 좀 경쟁을 하는 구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 요 자리를 누가 또 찾아가게 될지 앞으로 한번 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